오늘은 제피르로 안 텐데 오늘 해볼 거는 초고속 제피르입니다. 제피르에 운이 좋다면 스피드 하이까지 먹어서 한번 속력을 높여볼게요. 그래서 제피르는 단검이 좋은 것 같아. 속도가 올라갈수록 단검이랑 잘 어울리는 듯. 광물을 좀 캐준 다음에 생성기를 먼저 업그레이드 해줄게요. 그래서 생성기를 업그레이드 해준 다음에 단검도 눌러주고 철갑옷이 된 다음에 중앙에 진출해주자. 그래서 가죽 갑옷을 사준 다음에 중앙에 좀 진출해줄게요. 그래서 킬 스택을 쌓아주자.
안녕하세요.
좋았어. 킬 스택을 하나 쌓았고, 잠깐만, 수압벌이라고? 속도가 올라갔죠? 좋았어. 2단계. 에메랄드가 좀 많이 모였다. 그래서 체력을 좀 채워준 다음에 힐을 좀 해주고, 지금 스택이 3단계. 와, 속도가 정말 빠른걸? 그래서 순식간에 쫓아갈 수 있다는 거. 좋았어. 8개가 다 모였다. 이걸로 다갑이 돼주자. 속도가 정말 빠릅니다. 그래서 다갑이 되려면은 업글을 해야 되네. 그래서 2개 정도 눌러주고 다갑을 사준 다음에 철검 그리고 단검 업글을 해줄게요. 좋았어. 이제 또 중앙에 진출해서, 잠깐만, 스택이 10초 남았다. 그래서 저 친구를 잡으면 좋을 것 같은데. 아니요. 어? 어디 갔지 이 친구? 지금 스택이 하나 쌓였고, 와, 이거 정말 빠르잖아. 그래서 스택을 좀 유지할게요. 다이아몬드 단검이 돼줘도 좋을 것 같은데. 좋았어. 다이아몬드 단검이 돼주자. 생성기 2단계 좋구요. 그래서 다이아몬드 단검이 돼주고, 여기서 스택을 쌓아주자. 좋았어. 스택을 쌓았고 속도가 좀 빨라졌죠? 아니, 그래서 더 빨라지는 거야. 좋았어. 스택을 하나 쌓았고, 잠깐만, 에메랄드 나오라고? 이 친구를 좀 잡아주자. 좋았어. 빨라졌다.
좋았어. Flying backpack을 얻었다.
Nice.
지금 속도 stack이 10초 남았는데, 오, 빠르게 좀 해줘야겠구나. Enchant up을 해주고. 잠깐만, 이거 volcanic 업그레이드가 됐다. 뭐야. 잠깐만, 전설 enchant가 떴어. 아니, 이거 기지 근처에 있으면은 안 좋으니까. 와, 뭐야. Volcanic 인챈트 도망갈 수가 없어. 적들이. 그래서 잠깐만, 체력을 좀 채운 다음에 저쪽에 가줄게요. 잠깐만, <laughs> UFO라니. 그래서 와, 이게 도망갈 수가 없는걸? Volcanic Forge가 터지면은 도망갈 수가 없어. 전설 인챈트 이거 너무 좋잖아.
Nice.
텔레퍼를 좀 사주고 노란색 한 명이 남았네. 그래서 도망을 다니면서 stack을 유지를 할게요. 지금 전설 인챈트 단검입니다. 에메랄드를 모아줘야겠는걸. 그래서 이 친구를 잡아주면서, 와, 뭐야. 공격력 up도 해줘야겠다. 운이 좋다면 스피드 8까지 얻어서 강해질 수도. 그리고 여기에 마지막 남은 적을 정리를 해줄게요. 와, 이거 volcanic 인챈트 전설 enchant라서 도망갈 수가 없어. 그래서 공업을 해주고 다이아몬드 2개가 더 필요하다. 그래서 다이아몬드를 들고 기지에 가줄게요. 그래서 공격력 2업을 눌러주고 그 다음에 갑옷도 업글 해주자. 이제 세다는 거죠. 와, 이게 스피드가 빨라서 재밌네. Stack을 다시 쌓으러 가야 된다. 저기 도망간다고? 그래서 독다검도 해주자. 그래서 저 에메랄드 광석 이거는 참을 수가 없지. 와, 17개. 그래서 지금 이 stack을 쌓았습니다. 3개만 더 있으면은 독단검이 될 수 있다. 그래서 독단검 완성. 이거 volcanic 독단검이야. 이걸 맞으면은 독댐이랑 volcanic 데미지 때문에 그냥 죽을 것 같은데. Enchant도 해주자, 여기다가. 그래서 enchant를 해줄게요. Enchant는 static도 나쁘지 않지. Volcanic static이다. 거기다가 독 데미지도 들어가서 독이랑 volcanic이랑 static 데미지 세 가지 데미지가 합쳐진다는 거죠. 그래서 일단 좀 속도를 올려야겠어. 저 기지에 가서. 와, Static에 volcanic도 같이 터져가지고 지금 적들이 체력을 좀 관리를 해주자. 와, 이거 지금 세 가지 데미지가 동시에 들어간다는 거죠? 그런 다음에 타이탄 날개까지 하면은 얼마나 세질까? 타이탄 날개까지 얻었고, 잠깐만, 침대가 부서졌다. 기지에 가서 데미지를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아니요, 어디 가니? 적들도 지금 무기가 나쁘지 않은데 한번 얼마나 셀지. 잠깐만, 이건 못 참지. 14개. 와, 뭐야, 말도 안 돼. 정말 세잖아. 그래서 지금 3단 점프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볼케이닉 스태틱 독단검 데미지가 장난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침대를 부쉈고 끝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와, 정말 세. 와, volcanic 데미지가 마지막에 터져서 와, 죽는다는 거죠. 잠깐만, 다이아몬드 왜 이렇게 많아. 035까지 해주고 마지막 남은 적을 찾으러 가자. 이 친구는 어디 있을까? 위스퍼 친구를 좀 찾아야겠어. 어디 숨어 있니? 아, 저기 높은 곳에 뭔가 구조물이 있는데 에메랄드 갑옷 독단검 볼케이닉 스태틱 제피르입니다. 정말 센 것 같은데 위에 있는 것 같은데 저기 한번 같이 올라가 볼게요. 이쪽에도 없고 어디 있을까? 친구가 높은 곳에서 찾아보자. 아, 저기 있구나. 구름을 타고 도망다니고 있어. 석궁을 사줬고 광물을 좀 캐준 다음에 방어 업도 해주자. 좋았어. 아, 저기 있다. 레이지 블레이드를 들고 다니잖아. 내리는 순간에 구름을 없애주고 저 친구를 따라다닐게요. 와, 이게 volcanic이 터져서 마지막 남은 적을 잡았다는 거. 그래서 오늘의 결론, 볼케이닉 제피르 독단검 스태틱 정말 쌤. <laughs>